작년부터 기준금리가 오르면서 아파트나 다른 부동산의 매물들이 하나둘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때 매수하신 분도 계시고 또 관망하신 분들은 지금까지도 관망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갈수록 매물량이 늘어납니다. 아파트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모든 부동산이 지금 매물이 넘쳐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매물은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무조건 더 나올 거라고 봅니다. 자, 무엇보다도 서민계층, 취약계층 이분들이 금리에 직격탄을 맞을까봐 염려했는데 정부에서는 이분들의 금리를 좀 관리하겠다 이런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지금 부동산의 매물이 시장으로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매물로 나오는 것은 나오는 것도 아닙니다. 금리가 감당이 안 되는 아파트, 꼬마 빌딩, 여러 가지의 부동산들이 아마 내년에는 본물 터지듯이 쏟아져 나올 수가 있습니다. 특히 꼬마 빌딩의 경우는 금리의 역전, 역습이 이루어졌습니다. 수익률이 마이너스로 돌아섰기 때문에 버틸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부동산 지금 심각한 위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표영호tv 오늘도 여러분들의 그 소중한 마음을 모아서 영상 속으로 여러분을 모시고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한국은행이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빅스텝으로 올리면서 이제 우리의 기준금리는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됐습니다. 이렇게 기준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되면 취약계층과 서민층, 어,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정말 염려됩니다. 코로나 팬데믹을 통해서 그 어려웠던 시기를 겨우 이겨냈는데 이제 경기가 좀 살아나나 싶었는데 금리가 우리를 다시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금리의 역습입니다. 이 금리는 어쩌면 우리들에게 부의 이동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 이야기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동안 부동산으로 돈 좀 벌었다고 좋아하시던 분들, 어설픈 자산가분들, 이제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분들은 대다수가 레버리지가 많습니다. 부동산으로 부를 이루신 분들은 대다수의 레버리지를 끌어안고 뛰는 집값과 부동산 값으로 부자가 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레버리지를 끌어안고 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제 이야기는 정말 오늘 잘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파트, 상가, 꼬마 빌딩 지금 매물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금리가 오르면서 세계 여러 개도국이 지금 줄줄이 부도 임박입니다. 스리랑카, 라오스, 가나, 파키스탄 개도국이죠. 개도국은 성장하려다 보니까 빚이 많습니다. 달러 빚이죠. 그런데 이 달러 가치가 자꾸 올라가면 국가 빚이 많은 나라는 국가 빚들이 더 늘어나게 되죠. 그러니까 외환보유고가 바닥이 나다 보니까 줄줄이 국가 부도가 임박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이 전 세계를 파산시키고 있습니다. 이거 정말 위험한 시간이 우리에게 현실로 왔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물가 잡을 때까지 금리 인상을 하겠다는 미국입니다. 영 점 칠오 퍼센트 자이언트 스텝으로 금리를 올렸는데 이번 칠월에는 인플레이션을 강하게 잡으려면 일 퍼센트로 금리 인상을 올릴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 일 퍼센트를 올리면요, 이건 정말 재앙입니다. 거의 전쟁 수준입니다. 총 한 번 쏘지 않고 미사일 한 방 쏘지 않고 여러 개도국들을 아주 작살을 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미국의 집값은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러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건 작년의 지표입니다. 올해는 미국의 부동산도 하락 전환이 되었고 낙폭을 점점 키우고 있습니다. 미국도 이제 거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위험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은 현재 물가 상승률이 세계에서 가장 적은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우리가 볼 땐 숫자가 참 안정적으로 보이죠. 그러나 중국도 이 숫자가 좀 오른 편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중국 역시 인플레이션이 생긴다면, 중국마저 고물가에 직면한다면 이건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우리 모두에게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우리의 부동산 과연 어떻게 우리는 대처하면 좋을까요? 아파트는 거의 대출이 없는 집이 거의 없죠. 금리가 오르기 전에 이십 년, 이십일 년은 최고가의 대출을 받아서 매수하신 분들, 이거 정말 큰 위험에 빠지기 시작한 겁니다. 작은 소형 빌딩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부의 상징으로 누구나 건물을 하나 가져서 나도 건물주가 되고 싶어, 이런 분들 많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뭐 좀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리면 건물 없는 게 지금은 어쩌면 다행인 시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일명 꼬마 빌딩, 이천이십일 년에 거래가 가장 많았습니다. 일 년 만에 이렇게 반토막이 났습니다. 거래량이요. 이렇게 거래량이 높았는데 세상에 이십이 년 들어서는 바로 이렇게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지금 꼬마 빌딩 매물도 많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가격은 이렇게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이거 잘 제가 아주 간단하고 심플하게 중요한 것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나중에라도 꼬마 빌딩을 갖고 싶으신 분들 제 이야기 귀담아 들으셔야 됩니다. 꼬마 빌딩의 경우는 아파트에 비해서 장점이 주택과 다르게 종합부동산세가 부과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팔십억이 넘는 건물만 종부세를 내고요. 팔십억 미만은 종부세를 안 냅니다. 또 여러 채를 가지고 있어도 중과세가 없습니다. 이거 아셨나요? 그리고 소형 빌딩은 대출이 감정가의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보통 꼬마 빌딩, 소형 빌딩은 칠십 퍼센트, 많게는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끼어 있습니다. 특히 강남의 꼬마 빌딩은 감정가를 잘 받아서 대출을 신청하면 팔십 퍼센트 이상도 나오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거 정말 빚더미에 앉아서 전전긍긍하게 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것으로 지가 상승을 노리고 들어가신 분들, 그동안 부동산으로 돈 좀 벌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제부터는 어쩌면 부의 이동이 올 수도 있습니다. 못 버티고 물건을 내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매수했던 건물이 수익률이 완전히 마이너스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건물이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나면 건물주들은 이제 어쩔 줄 모르고 판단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이걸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가가 상승한다는데 이걸 팔아야 되나, 뭐 여러 가지 고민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수익률이 떨어지면 당연히 지가도 떨어지고 건물 가격도 떨어집니다. 안 떨어질 수가 없죠. 매물은 쌓이는데 매수자가 없다면 그것은 시장에서 수요 경제에 맞지 않기 때문에 값은 당연히 떨어집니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잘 판단하시고 부의 이동, 부의 역전이 올 수 있는 상황이다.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단 준비를 하셔야 우리가 부의 이동과 역전의 가능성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 아마도 이십삼 년 말부터는 시장에 꼬마 빌딩이 급매물이 나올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물건이 경매로 나오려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는 넘어야겠죠. 그때까지 한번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되는지. 그간 빌딩 가격이 오를 거라는 기대감으로 임대 수익이 낮아도 매수자가 나섰지만 최근 분위기가 완전히 급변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까? 강남의 청담동의 한 소형 빌딩주는요, 물건을 내놓은 지가 육 개월이 넘었는데 팔리지 않아서 걱정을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청담동도 그렇습니다. 성동구 성수동의 꼬마 빌딩은요, 지하철역에 바로 붙어 있는데 역시 육 개월째 매수자가 없습니다. 백억짜리 건물을 매입하려면 어, 대출을 받는다고 치면은 이자만 일 년에 이억 원 넘게 내야 됩니다. 하지만 임대 수익은 이천만 원을 밑돌게 되죠. 들어오는 월세랑 은행에 내야 할 이자가 타산이 맞질 않습니다. 이런 건물이 이제 속출하기 시작합니다. 백억이 아니라 이백억, 삼백억짜리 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 꼬마 빌딩 급등 시기에 매수한 물건이라면 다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언제 이 물건들이 다시 시장에 나올지 모릅니다. 하지만 나와도 이십 년, 이십일 년처럼 매수자가 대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은행에서 대출받아서 살 수가 없습니다. 은행도 과도한 레버리지는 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빌딩 수익이요. 서울 지역은 보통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를 보고요. 경기도 또 다른 지방은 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금리가 완전히 급등하면서 수익률은 마이너스로 역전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집합 건물의 상가, 모텔 이런 건물도 매물이 넘쳐나기 시작했고요. 상가 분양은 관광지 같이 좀 특별한 호재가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분양도 거의 되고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서울 강남 쪽에 송파 요지의 땅에 분양하는 상가도 지금 현재 미분양으로 매수자가 없습니다. 이래서 시행법인이 부도가 날 경우가 생깁니다. 이번 금리 인상은 준전쟁 때나 나오는 심각한 분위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미국은 세계의 개도국 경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업과 가계에 큰 영향을 가장 크게 미치는 진짜 글로벌 메이커라는 것이 이번에 또 다시 한번 확연하게 드러났습니다. 아파트든 소형 빌딩이든 오를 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랐던 것처럼 이제 그 깊이가 얼마인지 모르게 내려갈 것으로 보입니다. 세상은 결국 크게 가진 자가 흔들 때 적게 가진 자는 다시 그 부를 빼앗긴다는 이론이 있는데요. 요즘 그것을 실감하고 있습니다. 자, 표영호티비를 보시는 여러분, 뇌동매매는 절대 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항상 표영호티비를 보시면서 매수해도 되는지 선행지표가 나오는 그때 또 다시 한번 기회가 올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함께 해주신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